모두 집중, 잘 들어라. 너흰 그동안 피땀을 흘리며 연습해왔다. 허나 영광은 오직 승자의 몫. 라지, 최선을 다해 꼭 이겨라.
마운틴 두들팀의 라지 선수, 굉장한 스피드로 장애물 코스를 빠져나옵니다. 믿기지가 않네요. 크래셔팀 대담하게 장애물들을 뚫고 다시 선두에 오릅니다. 피세션의 도리 선수 빠르게 교체합니다. 두 팀 모두 터널에 진입했는데요. 가능한 한 빨리 터널을 빠져나와야 합니다. 터널 안에 너무 오래 있으면 위험하죠. 뒤처지는 도리 선수. 도리 선수의 멋진 삼백육십 도 턴!
천천히 오셔, 느림보 거북씨. 바이바이.
선두를 차지하는 도리. 마운틴 두들팀이 크래셔 팀을 누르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여러분, 카레이싱 역사상 이런 명장면은 처음이 아니었나 싶군요. 마운틴 두들의 신예 마운틴 두들팀이 작년 월드 챔피언십 사 강에 진출했던 크래셔 팀을 눌러버렸습니다. 대단하군요. 어디서 갑자기 이런 팀이 튀어나온 걸까요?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전설이 이변이 일어납니다.
계속 저렇게 놔둘 거야? 더는 못 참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
얼티밋 레이싱 챔피언십 삼 연패 팀인 라이트닝, 그에 맞서는 팀은 못지않게 강력한 라이벌 파일럿 팀입니다.
어이, game over야!
두 번째 예선 경기에 출전한 마운틴 두들팀, 놀라운 기술을 선보이며 선두를 차지하는 마운틴 두들팀. 시골 마을 출신의 떠오르는 샛별 마운틴 두들팀, 피해 목마른 드라큘라 팀, 결승전을 위한 대결입니다.
어,
오, 이런 정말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마운틴 두들팀이 결승전에 진출하여 그레이트 스타덤에서 라이트닝 팀과 맞붙게 되었습니다.
이? 단단히 각오해라, 레이. 너와 그 촌뜨기들이 나한테 도전장을 내민 걸 뼈저리게 후회하게 될 테다.
놀랍습니다. 한 달 전만 해도 아무도 몰랐던 시골의 레이서들이 챔피언십에서 파란을 일으키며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우리 아들이, 제 아들이 이겼어요.
화려한 선보이며 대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전쟁을 잡을 놀라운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도처럼 믿기지 않습니다.
아, 아, 음, 음, 아, 엄마, 엄마가 만든 피자는 진짜 최고예요.
아, 엄마가 너한테 바라는 게 바로 그거잖니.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피자를 만드는 달인이 되는 거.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 죄송해요. 꿈을 포기하지 못해서요.
어, 엄마한테 미안하라고 하는 말이 아니란다. 걱정이 되니까 그런 거지. 레이싱 할 때 정말 그렇게 행복하니?
어, 그럼요.
그래, 엄마도 맛있는 피자를 만들 때 참 행복해. 넌 피자 대신 레이싱인 거고. 이제 알겠구나, 네 마음을. 그런데 엄마한테 한 가지만 약속해 주겠니? 항상 몸 조심하거라, 알았지?
그럴게요. 엄마만 알아요. 사랑해요, 엄마.
카레이싱 월드 챔피언십 팬 여러분, 결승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맞붙을 두 팀을 소개하죠. 먼저 월드 챔피언 사연패를 노리는 라이트닝 팀, 그리고 예선전을 거치며 돌풍을 일으킨 무명의 마운틴 두들팀. 드라이빙 스킬, 담력, 용기, 챔피언이 되려면 이 모든 걸 갖춰야 하죠.
내 꿈이긴 했지만 정말 결승에 진출하다니.
될 것인가?
정말 뭐라고 무슨 말로 표현하면 좋을까? 그래, 환상적이야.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아.
그래, 모두의 꿈이지.
<laughs>
너희들이 정말 자랑스럽다. 너흰 열심히 했고 이 자리에 설 자격이 있어.
코치님, 저희만 믿으세요. 오늘 꼭 이겨서 코치님의 억울함을 저희가 대신 풀어드릴게요.
엔지, 처음 너희 팀을 맡았을 땐 나도 그런 생각을 했다. 하지만 이젠 아니야. 이건 너희들의 경주다. 우승은 너희 것이야.
어?
네 꿈을 위해 싸워라.
어쩜 레이 코치님은 마음도 따뜻하셔. 눈물 날 것 같잖아요.
자, 자, 계속 이렇게 꾸물거리고 있을 거냐? 너흰 지금 경주를 앞두고 있어. 어서 준비해.
어? 예.
아이고, 이게 누구셔? 개천에서 난 용들이시네. 프로들의 무대에 올라온 걸 진심으로 축하해. 오늘이 마지막이 될 테니 악수라도 미리 해두자고.
우린 마운틴 두들팀이야, 마틴. 네가 그 이름을 절대 잊지 못하게 해줄게.
웃을 수 있을 때 마음껏 웃어, 촌뜨기. 조만간 곧 지옥을 맛보게 해줄 테니까.
어.
이제 곧 궁극의 레이싱 챔피언을 가리게 됩니다. 멜다시티 레이싱 트랙은 역대 최고의 난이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터널에서 목숨이나 건져라 마운틴 두들팀.
결승전에서 맞붙을 두 팀인 라이트닝 팀과 마운틴 두들팀. 두 팀의 경기는 얼티밋 레이싱 챔피언십 역사상 유례없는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승자가 누가 될지 예상해보는 것도 재밌겠군요.
예상 따윈 아무 의미 없지. 진짜 챔피언이 누군지는 이미 세상이 다 알고 있으니까.
<laughs> 마틴, 시킨 대로 작전 준비 끝냈어. <laughs>
음? 음? 드디어 양팀 모두 레이싱 준비를 끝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경기를 시작합니다. 엄청난 스타트를 보이는 양팀 선수 막상막하로 달려나갑니다. 거칠게 코스를 가로막는 블랙헤드 선수,
야!
가까스로 위기를 빠져나가는 라지 선수. 블랙헤드 선수 선두로 나섭니다. 라지 선수 파고들어 보지만 틈을 주지 않는 블랙헤드 선수. 선두를 유지하는 블랙헤드 선수.
어이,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거야, 계속 나가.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 라지. 페이스를 유지하다가 기회를 잡도록 해.
좋아, 저 촌뜨기들을 박살내 블랙헤드.
굉장한 접점입니다. 코스를 가로막는 블랙헤드 선수.
포기하라, 라지.
에이. 자. 에.
에이.
예.
라지 선수의 속임수입니다.
좋았어, 아자!
선두를 차지하는 마운틴 두들팀. 한순간에 역전시킨 마운틴 두들팀의 라지 선수. 선수 교체를 위해 피트인합니다.
끝까지 침착하게 최선을 다해라. 몇 초 앞선다고 방심해서는 안 돼.
토리 파이팅! 넌 꼭 이길 거야.
아니, 우린 꼭 이길 거야. 우리 꿈이니까.